안녕하세요, 가빈입니다. 나왔어요. 뭐가 나와? 똑같은 건데, 그죠? 그게 아니, 이게 나왔습니다. 와, 제가 이게 농담이 아니고, 와, 이걸 뭐라고 설명해야 돼? 그냥 드리기 아까워요. 그래서 돈 받고 드리고 싶어요. 이게 너무 느낌이, 와, 이거 진짜 장난 아니네요, 진짜. 구독자나 뭐 보시는 분들 보세요. 와, 이거 진짜 너무 이쁩니다. 저는 스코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예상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나올 줄은 몰랐어요. 와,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제가 이거 만들고 나서 진짜 <laughs> 아, 이건 돈 받고 해야 되나? 돈 받고 해드려야 되나? 이 생각 들 정도로 너무 이쁩니다. 정말 너무 이쁩니다. 와, 보이시나요, 이거? 솔직히 좀 많이 놀랐어요. 감동이에요. 저희가 이 준비한다고 한 그래도 한 달 반 정도 부품 사고 뭐 테스트하고 뭐 좀 업체에 컨택해서 좀 이런저런 일이 있었는데 직접 만들고 나서 보니까 네, 솔직히 좀 감동받았습니다. 이겁니다. 제가 원했던 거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한 단계 이쁜데 이거예요, 바로. 이걸 이 카메라가 다 못 담아내는 기분이에요, 지금. 이 느낌을. 와, 그리고 이 트리거 L1, R1, L2, R2가 듀얼센스 오리지널하고 똑같이 표면 질감도 똑같이 구현했어요. 그리고 이게 도색을 한 게 아니고 화이트 레진으로 한 거기 때문에 벗겨지거나 이런 일 절대 없습니다, 이거. 와, 진짜 제가 이거 정말 기분 좋은 거는 고객님들한테 이거를 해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거 지금 그래서 한 분 저희 집에 찾아오신 분이 계세요. 백 버튼 하시려고. 그래서 제가 그분께 지금 먼저 해드렸어요. 이제 다른 분, 저한테 광고 해주신 분, 광고 영상 좀 해주신 분 이제 다음에 작업할 건데, 그냥 드리기 아까울 정도로 이쁩니다, 진짜. 이거 트리거 품질이 완벽합니다. 진짜 잘 만들었어요. 트리거는 예전에는 그냥 쳐다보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예, 잘 만들었어요. 보이시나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부터 하시는 분들 이거 해드릴 거고요. 스마트 트리거는 트리거를 하시는 분한테 제가 해드릴게요. 왜 그러냐면은 트리거를 다 분해하고 스마트 트리거 쪽을 다 분해해야 돼요. 그러면은 솔직히 시간도 좀 걸리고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해서 돈 받겠다는 게 아니에요. 저 트리거 해봐야 얼마 못 벌어요. 그냥 시간을 너무 잡아먹어요, 얘가. 그래서 스마트 트리거 하려면 어차피 다 분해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해드리는데, 스마트 트리거를 안 하게 되면 이거를 일부러 분해하고 작업하게 하기에는 시간이 한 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일단 제가 그 부분은 뭐 나중에 논의하면 되고, 자, 이겁니다. 완전체입니다. 이게 제가 원했던 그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지? 어떻게 찍어야지 이쁘게 나오지? 이렇게 찍으면 되나요? 이런 식으로 찍어서 이따 올려야겠다. 나왔습니다, 드디어. 자, 네. 일단 그분이 지금 오셨으니까 전달해 주러 좀 내려가겠습니다. 아, 진짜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진짜 이거 너무 아깝다. 제가 이거 보시면 이건 V2 버전이잖아요. BDM020. 이거 버전이 몇 개, 버전별로 좀 나눠서 몇 개 샀어요. 그래서 뭐 먼저 해주고 안 해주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이거 재고 떨어지면은 제가 좀 떨어지기 전에 트리거를 더 구하겠죠. 버튼하고 해드리긴 해드릴 건데, 좀 불가피하게 떨어지면은 배송이 중국이니까 배송이 좀 문제가 생기면은 한 일주일 정도 늦을 수도 있어요. 그런 분들한테 미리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거 이 세트로 하면은 네, 값어치가 훨씬 올라간 느낌이에요. 진짜 장난 아닙니다. 뭐 나중에 오늘 받으신 분한테 댓글 한번 남겨달라고 말씀드릴 거예요. 네, 느낌이 너무 좋습니다. 이거지. 와, 더 이상 말 필요 없습니다. 그분 지금 저희 집 앞에 오셔가지고 기다리고 계실 텐데 지금 몇 시야? 5분 남았구나. 아무튼 이 서비스를 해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이벤트는 곧 하겠습니다. 뭘 할 거냐고요? 보여드릴게요. 헤헤. 제가 얼마 전에 배터리를 시킨 지 한 달이 넘었는데 애들이 사라졌다 그랬잖아요. 왔어요. 요 용량이 어딨냐면은 보이시나요?
4000mAh 보이시죠, 여기? 네, 4000. 네. 배터리가 4000mAh면은 기존 듀얼센스의 1.8배짜리 배터리야 이게. 요거 3개인데 하나씩 나눠서 하긴 할 건데, 하나 뭐 내가 쓰던 거 아니면 뭐. 근데 배터리가 확실히 용량이 커지다 보니까 좀 묵직하네요. 1.8배입니다. 그래서 이걸 할 거고, 아, 제조일자 2022년 11월 20일이네. 했고 뭐 유통하고 하니까 늦었구나 얘네가. 그럼 내가 주문하고 나서 얘네가 주문할 때 거의 그때 출고가 그때 막 한참 만들고 제 창고에 이동하고 출고하고 했으니까 늦을 만한 이유가 있었네. 그 얘기 뭐냐면 이건 지금 수요가 엄청 많다는 거예요. 어디선가 엄청 쓴다는 거야 이거. 뭐 예를 들어서 드론이나 이런 데도 쓰이겠지, 이런 배터리들이. 드론이나 이런 작은 이런 전자제품이 엄청나게 쓰이나 봐요. 충전도 되고 하니까 많이 쓰겠다 그래. 그리고 품질도 상당히 좋은, 이게 뭐야? 로손코어? 로손코어? 로손코어가 뭐야? 처음 보는 이름이지만 뭐 중국 쪽이 배터리 쪽은 인정해줘야 됩니다. 아무튼 요거 3개 중에서 2개를 할지 3개 다 할지를 그거는 제 맘대로입니다. <laughs> 아무튼 감사드리고, 제가 이거 하면서 그레이 컬러 관련된 제가 정보를 한번 살짝 저녁에 또 말씀드릴 테니까, 아무튼 그건 그거고, 일단 요거 먼저 뿌리겠습니다. 이거 최소 6개월 이상 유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이쁩니다. 이거 받는 사람들 정말 딱 봐도 어? 어가 아니고 헉! 할 거예요. 진짜 이뻐요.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습니다. 이거. 제가 오늘 이거 드리고 한번 그분 반응을 볼 겁니다. 와, 드디어 완성했다. 드디어. 기쁩니다. 너무. 자, 여러분들 받아가세요. 이거 감사합니다. 감동입니다. 정말 좀 눈물 나네요. 좀 되게 감격에 겨워요. 이거 부품 준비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거든요. 돈도 좀 들고. 아무튼 요거 사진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바이. 이벤트는 오늘 밤에 할 수도 있고 그래요. 수고하세요.